아침을 이제 뭘 드시는지 궁금합니다.
여배우의 아침 메뉴 궁금해요.
딸기를 또. 과일을 좋아하시나 봐요. 아침부터 과일을 이렇게 드시는.
아, 과일 엄청 좋아해요.
아, 과일을 좋아하시는구나.
네.
오.
아침에 들으면 좋은 클래식 곡이 있어. 음악을 들으면 살 빠지는 것도 알지? 응? 응. 응.
근데 아침부터 이제 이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서 딸기를 드시니까 굉장히 우아해 보이는데요?
상당히 우아하고 아주 격조 있어 보이시죠.
아, 네, 있어 보이죠?
<laughs>
음악 좋지? 아침에 과일이 좋은 거야. 뭘 모르는구나. 맛있다.
오렌지를 또 오렌지를
오렌지.
비타민이 많으니까 오렌지에.
까십니다.
오렌지도 먹을 거야.
근데 양이 혼자 먹기에는 많어.
저거 얼마 안 돼요, 선생님. <laughs> 탄수화물보단 그래도 과일이 100번 낫지.
자, 이제 과일 섭취가 어? 끝난 게 아니에요?
과일이 색깔별로 영양분도 다르잖아요. 야, 채소도 그렇고.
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컬러풀하게 먹어요.
아.
아.
키위, 참외. 참외는 먹으면 살이 많이 안 찐대. 할머니들이 우리 어렸을 때 그러셨어요. 참외는 먹으면 살로 안 간다. 소화 잘 되고 다 오히려 이렇게 허기가 빨리 진다.
아. 네.
그 말을 할머니한테 많이 들었어요.
어.
날 더워지고 이제 여름 되면 훨씬 더 많이 드시겠어요.
네.
과일도 더 많이 나오니까요.
저녁에 먹고 자면 아침에 좀 헬스케진 것 같은 느낌?
네.
그런 얘기가 있구나.
먹어. 마지막.
이제 과일로 아침 식사 끝이죠?
바나나를.
뭐야 또?
바나나!
또 먹잖아. 또 드시네.
<laughs> 아직 끝난 게 아니었어.
네.
바나나 좋아하니? 먹어. 맛있어.
아이.
바나나를 두 번 드셨네요.
근데 양이 좀 남다르신 것 같아요, 좀.
몇 끼.
예. 저는 손님 오신 줄 알았어요. 예.
그래, 그래.
대개는 저 중에 한 종류 정도만 먹죠.
네.
저 정도의 양.
과일 뷔페 아닌가요, 이 정도면?